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짓살운에 해외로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짓살운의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끄는 운입니다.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지는 운입니다. 외교부나 교통부 공무원이나 무역업자가 되거나 여행사나 국제기관에 근무하는 운입니다. 딸이 해외에 인연이 있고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으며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참견을 잘하고 방랑수가 있으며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는 운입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동료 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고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을 느끼는 운입니다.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고 말년은 행복한 운이며 사신이 합의됨으로 외교력과 사교 능력이 좋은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짓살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관재 구설이나 도난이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사치와 낭비를 할 수 있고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직장이나 거주지 변동이 많은 운입니다. 형이나 충을 보면 아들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한 운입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도 있습니다. 상관을 보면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직장을 잃거나 관재 구설로 불명예를 당할 수 있습니다. 딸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경제적 손실을 겪고 공공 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하고 공직자의 말을 듣고 투자했다가 실패하고 딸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딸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월주 정관은 직업이 자주 바뀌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공직시험의 경쟁이 심하고 승진이나 명예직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관살 혼잡이라 좌천을 당하거나 실직할 수 있고 시험에 불합격하고 부채가 늘어나고 부도나 재난으로 사업이 부진하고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하고 소송을 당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고혈압이나 정신쇠약이나 공포증으로 고생하고 편관이 태과하면 독립심이 약하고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하므로 사업은 실패수가 있고 가족사업이 적합합니다.
사주에 관살 혼잡이 있으면 가난하거나 어린 시절 사랑을 받지 못할 수 있고 항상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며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으로 극단적 사고를 치고 건강이 부실하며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당하고 납치나 구금을 당하는 운입니다. 사신 파의 작용으로 파손이나 절단으로 수술을 받거나 이동을 하고 배신하고 불화하여 손실을 겪고 심장질환, 소장질환, 대장냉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운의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후회할 수 있으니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